안녕하세요. 언블리버블한 가연입니다. 에휴, 니 들어오라고 척킨 거 아니니까 그냥 꺼져라. 효정아, 여기서 그냥 더 친해지면 그냥 죽이겠네. 아, 몰라. 그냥 짜증나. 세린아, 그냥 차단할게. 내가 빡쳐서 말이야. 아, 응, 나 끌게. 에휴, 해킹이나 하러 가야지. 아싸, 해킹 성공. 근데 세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, 기분도 더러운데 그냥 이미지나 망쳐야지. 안녕하세요. 아차, 바세린 바세린 세린입니다. 인사법은 외웠고 괜찮겠지? 싫은데? 네 옆에 존나 잘난 년 있잖아. 그 개년이랑 놀아, 씨. 아, 몰라. 그리고 애들 좀 불러와. 이왕이면 남자들로. 아, 정환아, 내 남친이네. 나 널 많이 좋아하고 있어. 나랑 사귈래? 아싸. 아, 응. 아, 나 너 좋아해. 사귈래? 응, 응, 이 정도면 완벽. 큐큐. 어, 응, 어쩔. 그냥 꺼져. 나 끈다, 바이. 아싸, 이 정도면 이미지 엄청 망쳐졌겠지. 큐큐 개꿀잼. 안녕, 바세린 바세린 세린이야. 비번 걸었어. 못 오는 애들 없지? 어? 다들 왜 그래? 내가 뭔 잘못이 있다고. 어? 잠만. 안 돼!